향이 되게 좋네요.
비치.
비치?
어? 코카 어딨지? <laughs> 코를 꺼내라.
뾰 지안이 샤워 땡! 안 돼, 안 돼.
그냥 오빠 저보다 더 꼼꼼하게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폼 클렌징으로 완전 세밀하게.
관심은 없고 그냥 그 뭐지? 꽃 흘린 남자.
그놈의 꽃을.
그놈의 꽃 흘린 남자 맨날 바른다고는 들었어요.
그리고 그 나머지 스킨케어를 하는 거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음. 가끔씩 선크림 바르긴 했어.
그냥 그냥 남자들의 표본?
저 저번에 <laughs> 제 더빙 메이크업 뭔지 아시죠, 여러분? <laughs> 이거? 목탁?
죽인대요.
오빠가 저를 좀 나쁘게 더빙을 해줘서 힘들었거든요, 제가.
지안이를 아주 미친 X로 한번 <laughs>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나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시던가.
열심히 해볼게.
일단 첫 번째로 좀 뭔지 모르겠는데 크림이 붙어있네요. 뭐죠? 턱을 깎아요?
얼굴에 발라서 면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 입 먹어보고 싶은걸? 어! 달콤한 생크림 같아. 더 많이 넣어서 먹어야지. 냠!
지안이는 상남자 스타일이거든요. 얼굴 전체에 바를게요. <laughs> 남자를 살려주는 강인한 턱선 드라이빙 폼 얼굴 전체에 바를게요.
보헤미안 랩소디 아닌가요? 보헤미안 랩소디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씨에프의 한 장면처럼 면도를 에? 해볼... 아, 보통 그렇게 하나요? 아니, <laughs> 지랄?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렇게 해? 이렇게 내시처럼 해? 피가 났어요. <laughs>
이럴 때 뭔가 현빈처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현빈처럼. 어, 그쵸, 그쵸. 그 각도. 아주 좋아요.
다음은 필링젤을 발라서 저의 묵은 각질들을 떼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폼 클렌징 아닙니까?
필링젤이에요, 필링젤.
필링 젤이 뭐죠?
저는 잘 씻지 않기 때문에 얼굴에, <laughs> 얼굴에 때가 가득해서 각질 전에 때를 먼저 벗겨야 돼요.
사실 제가 때를 안 민 지 어언 삼십삼 년째인데요. 오늘 유튜브 촬영하면서 처음 때를 밀어봅니다.
때요, 지금 나오는 거. 내 때.
계속 나오네요.
음.
감탄하고 있네요. 어, 나 각질 많은 남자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걸로 면발 해서 먹어도 되겠어.
사실 저에게 아픈 추억이 있거든요. 누나가 필링젤을 집에 사줬는데 필링젤을 일주일 만에 다 써서 <laughs> 누나한테 엄청 혼났던 기억이 있어요.
이제 제 묵은 때들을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셀프 물고문을 지게합니다. <laughs> 제 취미예요.
이제 폼 클렌징인가요, 저거는?
딥 클렌징.
Deep clean, 뭐야? 네, 딥. 적당량을 또 짜가지고 좀 라면 국물에 찍어 먹어서 한번.
물 먼저 얼굴에 얹고 부드럽게.
세수를 할 때 오직 피부의 자극이 제일 약하다는 네 번째 손가락만 사용해서 세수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수를 하면 피부에 자극이 절대 가지 않기 때문에 저는 네 번째 손가락으로만 씻습니다.
저걸로 세수를 합니까? Oh my god! 네, 아주 좋아요. 각질이 같이 후두둑 떨어지는 느낌. <laughs>
저는 시원함을 위해서 이렇게 빡빡 문지르고 있지만 얼굴 되게 부드럽게 다뤄주셔야 되거든요. 아주 살살 다뤄줘야 돼요. 여자친구 대하듯이요. 아이, 사랑해. 난 널 사랑해. 어? 사랑하지 않나 봐요. <laughs>
자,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보습을 위해서 스킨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스킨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스킨을 발라주... 스킨을 발라줄게요.
팩을 하기 전에 토너로 얼굴을 한번 적신 후 적신 후 세수한 것처럼 적신, 어머, 네, 아주 좋습니다.
제가 얼굴이 좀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얼굴이 지금 좀 빨간데 왜 제 탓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은 스페셜 스킨케어니까 팩을 해주도록 할게요. 진정 마스크팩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공 부자이기 때문에 모공을 축소시켜줄 수 있는 지알에이트 진정 모공 마스크팩을 써줄 거예요.
저는 파란색 색상을 선택했고요.
워터풀.
마스크팩을 일단 펴서 얼굴에 맞게끔. 마스크팩에 별이 있어요. 완전 신기하다. 헐, 대박.
이랬어.
어? 코가 어딨지? <laughs> 코를 꺼내라.
지연이 피부가 이상한가 봐요. 근데 별이 어디 갔죠?
오빠가 이게 불량인 줄 알고 마스크팩을 빼는데
별이 없어.
아, 원래 검은색 별이었다가 네 피부 온도에 맞춰서 별이 사라져. 그리고 완전하게 스며들면 다시 별이 검정으로 돌아와요.
그 옛날에 그거 같다. 문방구에 파는 감정 반지.
다시 붙여요. 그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마에 있는 별은 이마가 너무 뜨거워서 없어졌어요. 우주로 갔어요. 제 볼에 있는 핑크 별은 중온 정도, 저온이 되면 다시 블랙 컬러로 변하는 아주 신기한 마스크팩이랍니다.
열이 점점점 낮춰지면서 오빠 얼굴이 스타가 됐네. 반짝반짝.
이제 수분크림 바르고
어, 어딨어?
저희 집이 피부가 예민해서 아, 아, 쿨링 효과가 너무 심한가 봐요.
내가 바를 거라고. 정말 좋다고. 나 너무 잘생겼다고.
톤업 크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뻐.
향이 되게 좋네요.
비치.
비치.
지안이는 소화 못해요. 뾰, 지안이 소화 못땡. 빨리 해. 안 돼, 안 돼. 이건 나한테 맞지 않아.
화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저의 스킨케어.
저의 부족했던 스킨케어지만 혹시나 정말 나는 스킨케어를 단 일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려요.
여러분들 저한테 보고 싶은 게 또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 누나가 더빙을 또 해주실 겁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사랑합니다.
입술이 완전 매끈해졌어요. 뽀뽀해야겠다. 아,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새끼 자꾸 버릇 나오네. <laughs> 저 에센스는 맛이 없대요. 에센스는 왜 먹죠, 근데? 립, 립 먹는 것까지 이해하는데 에센스는 왜 먹어요?